특히 유아인님이 무탠다드의 뮤즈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궁금해하실까봐 오늘 소개해드린 코트 중 두 점을 우리 반바지들에게 선물로 드려볼까 합니다. 바나. 현 시점 우리나라에서 가성비라는 타이틀이 가장 잘 어울리는 브랜드, 아마 딱 한 곳 떠올리게 되실 거예요. 바로 무탠다드. 매년 거듭할수록 이제는 가성비를 넘어 트렌디한 디자인과 폭넓은 사이즈 전개로 다년간 소비자가 쇼핑을 통해 느꼈던 불편한 점들을 정확히 캐치해서 해소시켜주고 있는데, 이제는 정말 무서울 정도로 소비자를 정확히 타겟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바로 이것. 바로 무탠다드 코트예요. 특히 유아인님이 무탠다드의 뮤즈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올해 무탠다드 코트는 여러가지 의미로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이 컨텐츠를 준비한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궁금해하실까봐? 무조건 궁금해하실까봐. 제가 작년에도 무탠다드 코트 대량 리뷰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올해 디자인이 리뉴얼돼서 전개됐더라고요. 그 때문인지 올해 라인업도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죠? 종류가 너무 많아요. 이건 뭐 고르기도 힘들고, 작년에도 부탁드렸었는데 컬러별로 다 보여지지 않고 제품의 종류별로 보여지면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아무튼 그 많은 무탠다드 코트 중 제가 생각하는 매력적인 아이템 딱 5점만 무탠다드 측에 부탁해서 가지고 왔는데, 금전거래 절대 아니고요. 리뷰를 위해 필요한 아이템만 정중하게 부탁드린 후 가져온 제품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시즌 무탠다드 전체적인 실루엣은 물론 사이즈감이 제가 생각하는 완성형에 가까웠어요. 오늘 영상 제품이 마음에 들던 안 들던 여러분들께 작게나마 도움이 될 테니 제가 준비한 아이템 바로 보시죠. 첫 번째는 오버사이즈 싱글 코트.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마음속 장바구니에 넣어두셨을 아이템이지 않나 싶은데, 이 아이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하고 모양 이쁜 백지에 수놓은 깔끔한 디테일? 뭔가 선을 넘지 않았지만 우리 몸에 부담 없이 여유있게 떨어지는 실루엣으로 큰 이질감 없이 착용자 몸에 안착하는 그런 옷이었어요. 원단은 울 캐시미어, 폴리 기타 섬유가 혼방된 원단인데 고가의 캐시미어 코트에 비해 고급스러움은 떨어졌지만 현재 리테일가를 생각한다면 이 가격대에 체감할 수 있는 합리적인 원단이지 않나 싶네요. 원단은 이중직 원단이긴 한데 실제 표기된 25온즈 두께보다는 살짝 더 얇은 느낌이었네요. 기장은 M 사이즈 기준 107cm이고 169인 저한텐 아주 이상적인 기장으로 떨어졌네요. 또 이런 싱글 코트는 V존의 깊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정말 얕지도 깊지도 않은 그 중간을 절묘하게 지켰기 때문에 캐주얼부터 포멀 어디에든 잘 어울리더라고요. 혹시 코트를 처음 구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다양한 무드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싱글 코트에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는 오버사이즈 notched 더블 코트. 사실 무탠다드에는 두 종류의 더블 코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과 오버사이즈 더블 코트인데 큰 차이라면 라펠의 디자인? 일반 더블 코트는 와이드한 리퍼 칼라인데 이 제품은 notched 라펠을 차용해서 좀 더 미니멀한 무드가 크게 부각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두 더블 코트 중 이 아이템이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제품을 살펴보면 전형적인 더블 버튼 형태인데 이 제품 역시 싱글 코트처럼 모양 이쁜 백지에 간결한 디테일들을 수놓은 깔끔함이 돋보이는 아이템이었어요. 이 아이템 역시 원단은 동일하게 사용되었고 M 사이즈 기준 기장도 107cm 정도 되니까 더블 혹은 싱글 두 아이템 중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자신의 취향을 잘 반영해서 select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두 아이템 모두 군더더기 없는 멀끔한 아이템이에요. 세 번째, 맥코트예요. 사진으로 봤을 때 얼핏 봐도 큰 디테일들이 돋보이지도 않고 너무 무난무난한 아이템이 될 것 같아서 사실 큰 기대를 하지 않은 아이템인데 막상 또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아무튼 전체적인 디자인을 살펴보기 전에 코트 그리고 자켓의 얼굴인 칼라의 디자인을 체크해보면 이 아이템이 어떤 성향을 띠는 아이템인지 쉽게 알 수 있는데 베이직한 형태의 레귤러 칼라로 미니멀한 무드가 돋보이는 칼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라펠부터 밑단까지 떨어지는 무드가 굉장히 간결하고 깔끔했는데 사실 이 맥코트는 추가 부연 설명할 것 없이 이게 다예요. 근데 이쁘단 말이죠. 제 생각엔 전체적으로 살짝 여유 있는 사이즈 패턴이 이 아이템을 돋보이게 만들지 않나 싶네요. 이 아이템 역시 원단은 싱글 그리고 더블 코트와 동일한데 23온스 두께감으로 아주 살짝 더 얇은 느낌이에요. 그 덕에 원단이 좀 더 찰랑거리는 맛이 있어 좋았지만 그만큼 보온성은 비교적 떨어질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기장 역시 M 사이즈 기준 107cm로 169 기준 저한텐 아주 잘 맞았네요. 네 번째, 핸드메이드 로브 코트예요. 여기부턴 조금 조심스러운데 왜냐면 같은 제품을 유아인님이 착용하셨거든요. 아무튼 제품을 살펴보면 제품명에서 알 수 있듯이 핸드메이드 기법을 사용한 아이템으로 이전의 제품들과 아주 큰 차이가 있는데 바로 핸드메이드 기법의 사용. 이런 핸드메이드 코트는 뭐랄까 일반 코트와 달리 원단 끝단 절개선을 수작업으로 연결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무드가 나고 끝단이 비교적 가볍게 떨어지는 맛이 있는데 그 때문인지 일상 속에서 착용하는 내내 우리의 행동에 맞춰 굉장히 자연스럽게 축 떨어지는 맛이 있어요. 아무튼 이런 핸드메이드 기법은 수작업이기 때문에 공임비가 당연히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리테일가가 비교적 저렴하게 매칭됐어요. 그러니 핸드메이드 코트를 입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이템 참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디자인을 살펴보면 칼라는 아담하게 디자인된 notched 라펠 형태로 미니멀한 무드가 엿보였는데 이런 깔끔한 무드와 원단의 라이트함이 한데 어우러져 좀 더 우아한 실루엣을 연출해 주더라고요. 그리고 특이점이라면 버튼이 히든 스냅이에요. 그래서 똑딱이 형태로 단추를 잠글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언밸런스, 또 어떻게 보면 일반 버튼이 아닌 스냅 버튼과 코트의 무드가 재밌게 대비돼서 좀 더 매력적인 디테일로서도 돋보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큰 이질감은 없었으나 이 부분 꼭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 상황에 따라 이렇게 로브를 활용해서 착용이 가능한데 제 생각엔 코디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잘못하면 목욕 가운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M 사이즈 기준 기장 110cm로 169인 저한텐 큰 무리 없는 기장감으로 연출됐으니 사이즈 참고해주세요. 드디어 마지막 유아인님이 메인으로 착용하고 나오신 daddy shoulder 싱글 롱코트. 그분이 착용하셨을 땐 멋졌는데 내가 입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오게 됐어요. 일단 첫 착용감 길다, 진짜 길다. 확실히 169인 제 체격으론 쉽게 소화할 수 없는 아이템이었어요. 거기다 어깨에는 4mm 패드와 슬리브 헤드가 차용돼서 숄더가 뭔가 단단하게 형태를 유지하는 느낌이 크게 들었는데 막 부담스러운 직각 형태의 실루엣은 아니에요. 원단은 역시 동일하나 23온즈 이중직 원단으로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적정 두께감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이 다른 건 기장뿐만 아니라 포켓의 형태도 달라졌는데 플랩 포켓이 차용되었어요. 그래서인지 좀 더 중후한 무드가 엿보이는 무거운 느낌마저 들게 됐는데 이 아이템도 캐주얼 포멀 모두 소화 가능하겠지만 dressy한 실루엣 때문인지 다른 아이템들보다 다양한 코디에 쉽게 녹이긴 조금 힘들 것 같네요. 그리고 기장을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118cm예요. 확실히 긴데 특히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은 기장이 긴 코트를 착용하실 때 좀 더 낙낙한 실루엣을 보여주는 코트를 착용해야 코디에 녹이기가 쉬워요. 고로 이 아이템은 제 체형에는 어울리지 않을 아이템이 되겠네요. 저와 키가 비슷하신 분들에겐 추천드리지 않지만 172 이상이신 분들이 착용해주시면 남자의 멋을 좀 더 강렬하게 쇠뇌시켜줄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년간 정말 다양한 종류의 코트들을 착용해봤지만 무탠다드 코트 등장 이후 시장의 판도가 크게 바뀐 것 같습니다. 물론 무탠다드가 지향하는 무드는 누구에게나 멋진 옷은 아닐 수 있는데 이런 말이 있죠. 평범한 듯 멋있게. 이게 어려운 거지. 무탠다드 코트 가격 대비 무조건 좋은 옷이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제가 착용해본 결과 옷은 죄가 없었네요. 정말 연출하기 나름인 백지 같은 아이템이니까 여러분들의 행복 쇼핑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해볼까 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코트 중 두 점을 우리 반바지들에게 선물로 드려볼까 합니다. 선정 방법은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이 아이템을 정말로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득템해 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영상이 우리 반바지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